6월 4일 화요일 대변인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고 질문 있으시면 답변하겠습니다. 먼저 탈북민 북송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탈북 청소년 9명이 북한으로 강제 압송된 것을 매우 안타깝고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우선 정부는 북한 당국이 강제 송환된 탈북민들에 대하여 생명과 안전을 보장할 것과 부당한 처벌이나 대우를 하지 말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정부는 인류 보편적 가치로서의 인권이라는 보다 넓은 시각에서 국제사회와의 협조하에 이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다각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다루스만 북한 인권특별보고관과 구테레스 유엔 난민기구 최고대표가 5월 30일 이번 북송건과 관련하여 원칙에 입각한 입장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서울 시간으로 내일 새벽 스위스 제네바에서 개최되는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이번 강제 북송건을 강력히 제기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관련 국제기구와 국제회의를 통해 이 문제를 지속 제기해 나가고자 합니다. 외교부는 이번 강제 북송 발생 직후 탈북민 업무를 담당하는 재외공관장들에게 업무 수행에 더욱더 만전을 기할 것을 지시한 바 있고 6월 중순에는 재외공관 탈북민 담당관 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외교부는 금번건을 계기로 탈북민 지원 체계 등 전반적인 시스템을 면밀히 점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탈북민 안위에 영향을 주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부는 물론 이에 도움을 주는 모든 분들이 책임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외교부는 앞으로 심기일전하여 탈북민 관련 업무에 더욱 철저히 임해갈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이어서 한-스위스, 한-오스트리아 수교 50주년 기념 문화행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스위스 그리고 한국과 오스트리아 수교 50주년을 맞아 외교부는 세계 속 한국의 스타일이라는 주제로 패션쇼와 한국 문화 공연을 개최합니다. 스위스에서는 6월 5일 취리히에서, 오스트리아에서는 6월 10일 비엔나에서 각각 개최할 예정입니다.
외교부는 이번 행사를 한국적 소재의 패션, 한국 전통 문화, 한식 등 한국 문화 콘텐츠의 우수성과 다양성을 소개하는 기회로 활용할 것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양국 간 우호협력 관계를 한 단계 격상시키고 다양한 우리 문화 콘텐츠가 유럽 시장에서 창조 경제를 창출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합니다.